음식을 찾는 퀘스트를 하겠습니다. 아까 중간중간에 음식을 좀 찾았었어요. 그래서 두 개만 더 찾으면 되네요. 궁금하신 분은 바로 전 동영상을 보시면 나머지 세 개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퀘스트를 빠르게 완료했습니다. 또 선물을 보러 다이너마이트를 받았고요. 잭오랜턴을 받았는데 이거는 그냥 장식품이네요. 이상으로 어, 이 퀘스트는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퀘스트로 또 넘어갈게요.